오늘은 일본 도쿄에서 시작합니다. 이제 중국에서 일본으로 국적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새끼 드디어 본심을 드러내고 고향으로 돌아가는구나. 토착 왜구 새끼. 그런 건 아니고 각성 세스노카미랑 혼간지 고용하려고 일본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지국 사냥터 더 좋은 곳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저의 세팅 역시 업그레이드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지국 템 세팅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죠. 고청검이나 지국부 같은 거. 근데 고청검을 구입하면 가장 확실하게 사냥터 티어를 올릴 수 있기는 한데, 지금 제 상황에서는 고청검은 사실상 집행검급이라 구입할 수 있는 여력이 없고, 지국부 같은 경우에는 사냥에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사냥터를 바꿀 만큼의 성능은 아니라서 당장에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편에서도 다격수 사냥을 한다고 얘기를 했듯이 격수를 추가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격수를 추가한다고 해서 아무 장수나 격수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지국 염롱살진 불 스킬이니까 비슷하게 연옥술 쓰는 김시민 고용하면 되겠네. 거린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거는 딜을 기대할 수 없는 애들 불장난 같은 거고, 고용할 수 있다면 전설 장수급 노부츠나나 여포, 최무선 정도가 확실한 딜러로 쓸 수 있는데, 얘들 역시 재료 장수들 키우는 시간 그리고 조합하는 비용 여러가지 고려해봤을 때 당장에 구하기는 쉽지가 않다. 그래서 딜러를 추가하는 쪽보다는 마법 저항력을 깎아서 지국의 딜을 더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일본의 각성 장수, 각성 세스노카미를 고용하려고 합니다. 각세스 같은 경우에는 각세스의 스킬을 피격당한 몬스터가 마법 저항력 10 감소시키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에게 가장 필요한 장수다. 마저를 감소시킬 수 있는 게 지금 제가 기간제로 쓰고 있는 음양사 흑년방울이나 아니면 전설장수 여포, 최무선, 시오메, 그리고 신수 아이라바타가 있는데, 지금 나열한 것들 가격을 생각해보면 각세스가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지를 알 수가 있죠. 물론 전설 장수들은 추가적인 딜을 기대하거나 아이라바타는 부동명왕 재료로 쓰이기 때문에 그만큼 비싼 거지만, 그냥 오로지 마저를 깎겠다는 측면에서만 보면 10억짜리 각세스나 150억짜리 코끼리나 다를 게 없다. 제가 자주 하는 비유입니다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람보르기니를 타나 마티즈를 타나 둘 다 30km 제한 속도로 똑같다 이거예요. 당장에 부동명왕을 만들 겁니까? 나는 그냥 마저각이 필요한 것 뿐이라고. 그래서 가성비 고트 장수 각세스 뽑으려고 고니시, 세스노카미 leveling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적 옮기면서 퀘스트 초기화되고 주간 퀘스트 역시 초기화됐으니 당연히 돌아줬습니다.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다른 건 몰라도 주간 퀘스트만큼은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신용도 관리가 치아 관리하는 거랑 비슷해서 평소에 잘 관리해줘야 나중에 고생을 안 합니다. 평소에 밥 먹고 양치질만 잘해주면 치과 갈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귀찮다고 안 하고 방치하면 나중에 썩어서 치과 가면 뭐 시간 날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치과 비용이 좀 비쌉니까? 예, 몇천 깨지는 거 쉽죠. 신용도도 마찬가지로 귀찮더라도 평소에 주간캐 같은 거 잘해두면 나중에 2차 전직할 때 퀘스트 몇 개만 추가로 깨주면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안 그런 사람들은 퀘스트 깨다가 부족해서 안 써도 되는 귀서 같은 거 쓰면서 돈 버려 시간 버려 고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간캐만큼은 귀찮더라도 반드시 돌아준다. 주간캐 보상으로 초급 몬스터 생태 정보를 주는데 10개가 모였네요. 전에 마력이 담긴 영혼체 꿀 빨았던 아크샤 역시 그거 잡을 때 생태 정보 뭐 4-5개 정도를 드랍했었는데 그거랑 주간캐 보상이랑 합쳐서 10개를 모았고, 초급 몬스터 지도 사용해서 지도 등록하고 단축키 H를 누르면 볼 수 있습니다. 생태 정보 10개 추가하면 초급 몬스터 꾸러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오픈하면 몬스터 사슴, 사마귀, 족제비, 식이낙어 중에 하나를 주는데 사마귀 족제비가 3.4억, 사슴 식이낙어는 1000에서 뭐 2천만원, 이제 50% 확률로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이거야말로 거상의 홀짝 사다리다. 그리고 다른 경우의 수가 하나 있는데 그냥 까지 않고 이 몬스터 꾸러미 그대로 유기전에 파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2.4억. 사실상 이게 제일 현명한 거죠. 1억 더 벌겠다고 도박하는 게 미친 짓입니다. 그래도 봉황섭 첫 도박인데 못 먹어도 go! 아, 사슴. GM 사슴형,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아, 눈치 뒤지게 없네. 근데 전화위복이라고 오히려 조그만한 도박 실패한 게 잘 된 겁니다. 괜히 족제비나 사마귀 나와서 더 이득을 봤다고 하면 나중에 뭐 상자나 주머니 같은 거 생겼을 때, 야, 전에 주머니 깠을 때 이득을 봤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해볼까? 자신감이 생겨서 더 큰 화를 불러올 수가 있다. 뭐 강원랜드에 처음 놀러간 사람들도 한 20만원 들고 오늘 그냥 즐기러 온 거니까 다 쓸 때까지만 하자, 뭐 그런 생각으로 가잖아요. 근데 막 너무 운이 좋아서 100만원을 딴 거예요. 그럼 처음에 즐기러 온다고 말한 사람도 마음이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혹시 도박에 재능이 있는 건가? 나 타짜일지도? 그래서 원래는 하루만 하고 가려고 했는데 다음날도 혹시 하는 마음에 가서 따지는 못하더라도 본전치기 하고 그 다음날도 놀러가고 하면서 이제 서서히 중독이 되는 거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심각해지면 뭐 집문서 팔고 담보 잡고 하는 거죠. 예전 영화 타짜 호구 형님 명언이 있잖아요. 이 화투라는 게 말이야, 운칠기삼이야. 운이 7, 기세가 3. 근데 그 기세라는 것도 판돈이거든 하면서 내가 이제 돈을 못 따는 게 판돈이 부족해서 그런 거구나 하면서 뭐 집 팔고 뭐 팔고 하는 겁니다. 도박에 재능이 있는 게 아니라 집안을 말아먹는 재능이 있었던 거지. 그래서 저도 적은 액수지만 꾸러미 도박을 통해서 봉황섭에서 다신 도박할 일은 없을 거다. 제가 영상을 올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물의 정령 말고도 바람의 정령 추가해서 일석이조 먹이고 키워주고 있습니다.
정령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많은 분들의 경험상 물, 바람을 같이 쓰는 게 범용성 면에서 가장 좋다. 그래서 첫 번째로 물의 정령을 키우고 그리고 여유가 될 때 바정을 최대한 빨리 키우는 게 좋습니다. 전설 정령까지 친밀도를 쌓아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물바정 동시에 키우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그래서 물바람 정령 전설까지 전부 다 키웠으면 뭐 그 이후에는 다른 정령들, 땅불, 바람, 물, 마음, 뭐 캡틴 플래닛인가? 뭐 어떤 걸 키우든 상관이 없습니다. 주간 퀘스트 완료하고 세스노카미 각성시키려고 leveling도 해주고 경험치 두루마리 먹여서 150렙까지 찍어줬습니다. 각세스는 딜러가 아닌 supporting 역할이라 뭐 포텟은 아무리 적게 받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150까지 찍어준 거는 중급자 태왕 세트 끼워주려고, 이제 부모님들이 처음 회사 입사하는 첫 사회생활 나가는 아들내미 뭐라도 하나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주벤저스 입사하는 각세스 뭐라도 하나 입혀주려고 150 찍고 중급자 태왕 세트 입혀줬습니다. 뭐 주벤저스 하면 주박청음이 필요한 마법 딜러나 debuffer를 속칭 주벤저스라고 하고, 이제 반대로 허벤저스는 허영갑주겠죠. 영혼의 숲으로 이동해서 세스노카비 각성시켜주는데 각성 비용이 각성석 2.2억, 영혼의 영혼석 20개 7천만원, 총 2.9억의 각세스 만들어줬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흑년방울이 마저 10 깎는데 40억, 아이라바타가 마저 15 깎는데 150억이 들어가는데 각세스는 3억. 진짜 아름답다. 어떻게 이름마저 각세스야. 그냥 매일 부르고 싶은 이름이죠. 각세스 스킬을 확인해보면 쇼군의 분노가 계속해서 칭찬에 마지 않던 마저각 스킬입니다. 화열감을 떨어뜨리면서 일정 딜을 넣고 마법 저항력 10을 감소시킨다. 그래서 성능 바로 확인해보면 염롱살진 데미지가 틱당 8000인데 쇼군의 분노 스킬 사용 후 염롱살진을 쓰면 틱당 만까지 25% 데미지가 증가했습니다. 이건 고정 퍼센트가 아니라 이제 상위 던전을 갈수록 몹들 저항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퍼센트가 점점 줄긴 하겠지만 그래도 얼마나 좋은지 바로 체감이 되죠. 근데 각세스가 아무리 칭찬을 해도 이 모자람이 없는 게 또 화속성이다 보니 은근 고사리 같은 손으로 딜링을 넣어줘요. 근데 또 너무 세지는 않아서 지구 경험치를 뺏어먹을 정도는 아니고, 그러니까 얘가 생긴 게 완전 사무라이, 상남자같이 생기긴 했지만 완벽한 지국의 supporting 장수입니다. 그냥 애가 진로를 좀 잘못 잡은 느낌? 얘는 사무라이를 할 게 아니라 가정주부, 현모양처가 돼야 될 장수였어요. 지국 마저각 해줘, 딜링도 조금씩 넣어줘. 그렇다고 뭐 경험치를 뺏어먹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또 스킬 시전 모션이 느린 편이라서 마나 리필도 필요가 없습니다. 스킬 모션 빠르면 뭐 딜을 좀 더 할 순 있어도 단점이 손이 가거든요. 지국 마나 리필하는 것도 얼마나 귀찮은데 얘는 그런 것도 없어. 뭐 템도 그냥 남는 거 아무거나 입혀주면 돼. 돈도 얼마 안 들어. 야, 진짜 그냥 이 시대의 어머니 상입니다. 받는 거 하나 없이 그냥 주기만 줄 줄 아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각세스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스탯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힘 스탯을 찍는데 저는 그냥 생존력을 좀 더 올려주자 해서 all 체력, 지력이 혹시 좀 부족할까봐 200 정도만 지력 찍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의 그것이 알고 싶다 각쎄스 편인 것 같은데 저의 최애 장수 top2에 든 장수기도 해서 길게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각쎄스 소개편이었고 다음 편에는 각쎄스 활용한 사냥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